위반건축물 이행강제금 최대 4배 인상 방안을 추진 중입니다. 불법 건축물에 부과하는 이행강제금을 2배에서 4배까지 올리는 방안을 추진 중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서울시에서 불법 건축물 이행강제금을 연 2회 의무 부과하는 내용의 조례안을 입법예고 공고해서 마감했습니다. 두 번째는 이행강제금 부과 기준이 시가 표준액 50%에서 100%로 바꾸는 건축법 개정 관련해서 국토부와 논의 중입니다. 서울시 건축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입법 예고를 2023년 1월 19일에 공고를 했고 23년 2월 8일까지 개정안에 대한 그 의견을 듣고 마감되었습니다. 개정 이유는 이태원 참사 관련해 해밀턴 호텔이 이행강제금을 납부하면서도 불법으로 증축 개축을 계속해왔습니다. 불법으로 증축하고 개축하는 이유는 이행강제금이 나왔는데도 시정하지 않고 계속해서 내더라도 이행강제금보다 실제적으로 얻는 이익이 더 크기 때문에 이렇게 시정이 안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시 건축조례를 개정 예정입니다. 서울시 건축조례 개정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이태원 참사 재발방지 후속 조치입니다. 개정 이유는 건축법에 따른 위반사항에 대하여 이행강제금이 부과되고 있으나 위반으로 인한 경제적 이익이 이행강제금보다 많은 경우, 그러니까 위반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경제적 이익이 이행강제금, 즉 벌금보다 이익이 더 많은 거죠. 이익이 많은 경우 이행강제금 부과에도 불구하고 위반사항을 시정하지 아니하는 경우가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시민 불편이나 안전을 지속적으로 위협하고 있다. 이러한 이유로 이행강제금 부과 기준을 강화하고 소유자의 자발적인 시정을 유도한다. 이게 서울시 조례 개정 이유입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개정되는지 보겠습니다. 서울시 건축조례 개정 내용을 보시면은 건축법에서 조례로 위임한 이행강제금 반복 부과 횟수를 연 2회 이내에서 연 2회로 한다. 그리고 이행강제금 가중부과 비율을 100으로 함으로써 건축법 위반 행위 근절과 위반 건축물 소유자의 자발적인 시정을 유도하고자 한다. 이렇게 주요 내용으로 나와 있습니다. 건축법에서 말하고 있는 조례로 위임한 이행강제금 반복 부과 횟수는 기존에는 연 1회입니다.
그러니까 건축법을 보시면은 연 2회 범위 내라고 나와 있습니다. 1년에 이내의 범위 내라고 나와 있습니다. 2회 범위 내에서 이행강제금을 부과할 수 있게끔 조례로 정하게 되어 있는데요. 1년에 한 번 나왔습니다. 건축주들의 반발을 고려 1년에 한 번, 그러니까 두 번을 부과할 수 있지만은 1년에 한 번 나오는 게 대부분의 이행강제금 부과 방식이었습니다. 시정될 때까지 계속해서 이행강제금을 부과하는데 그 반복의 부과 횟수를 연 2회로 조례로 변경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1년에 두 번 부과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 추가된 내용은 신설된 조항입니다. 80조 2항을 보시면은 허가권자는 영리 목적을 위한 위반이나 상습적 위반을 하는 경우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경우 1항에 따른 금액을 100분의 100 범위에서, 여기 보시면 범위가 나오죠. 그러니까 보통 50%를 할 수도 있고 100%를 할 수도 있는데 여기서 100분의 100의 범위입니다. 범위에서 해당 지자체 조례로 정하는 바에 따라서 가중하여야 한다. 이 내용이 서울시 건축조례를 보면은 아예 100분의 100으로, 그러니까 100%를 더 가중시키겠다고 조례로 아예 추가를 했습니다. 이행강제금이 2배에서 4배까지 증가됩니다. 4배까지 증가된다는 내용이 어떤 내용일까요? 서울시는 매회 부과하는 이행강제금 금액을 현재의 2배로 늘리는 내용의 건축법 개정도 상반기 중에 완료하는 방향으로 국토교통부와 협의 중에 있습니다. 서울시하고 국토부와 협의 중에 있는 내용이 뭐냐면은 현재 매회 부과하는 이행강제 금액을 현재의 2배로 늘리겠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은 현재 건축법 80조에 따르면은 1회 이행강제금은 위반 건축물 면적 1제곱미터 곱하기 시가 표준액 곱하기 위반면적 곱하기 0.5를 곱해서, 그러니까 다시 설명하면은 현재는 제곱미터당 시가 표준액 곱하기 위반면적 곱하기 0.5입니다. 그렇게 해서 산출을 하는데, 변경 시 기존의 이행강제금은 시가 표준액 절반, 그러니까 50%를 곱하게 되어 있는데 시가 표준액 전체를 곱하도록 바뀌어서 이행강제금을 2배로 높이는 방안을 국토부에 건의했습니다. 만약에 바뀌게 되면은 이행강제금을 산정하는 방식이 시가 표준의 50%에서 시가 표준의 100%를 내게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1년에 한 번 내는 것을 두 번으로 부과하면 2배로 늘어납니다.
그리고 이행강제금을 산정하는 시가표준액을 50%에서 100%로 2배 올렸기 때문에 4배가 되는 겁니다. 만약에 국토부에서 시가표준액 절반에서 전체를 곱하도록 바뀌면 다른 지자체도 2배로 오릅니다. 위반 시 이행강제금이 4배로 인상되는 부과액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시가표준액이 4,420만원 강남 음식점 불법 증축 시 기존에는 442만원을 냈는데 부과 기준이 2회로 강화돼서 기존에 1회 냈던 것을 2회에 걸쳐서 내게 되면은 884만원이 됩니다. 1회에서 2회로 내게 되면은 884만원. 이행금은 그 50%에서 100% 내게 되면은 여기도 442만원에서 884만원이 됩니다. 이 두 개를 합하게 되면은 1768만원이 됩니다. 이행강제금을 현실적으로 부과시켜서 불법을 차단하고 현재 위반 건축물도 원상복구시키겠다, 이런 강력한 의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빠르면은 2023년 하반기에 시행 예정이고 이제 무조건 시정될 때까지 부과하겠다입니다. 위반 건축물은 원상복구가 원칙입니다. 아니면은 이행금을 내야 됩니다. 시청하신 분들이 알아서 잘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딱딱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바이바이.